안녕하십니까? 먼저 시장의 온도를 보여주는 암호화폐 공포 탐욕지수는 현재 28포인트로 피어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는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음을 명확히 보여주지만 역설적으로 잠재적인 저점 매수의 기회를 시사하는 구간입니다. 따라서 높은 변동성에 대비하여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주요 코인들의 기술적 흐름을 보면 비트코인, 엑스알피, 스토리, 이더리움 모두 단기 상승 모멘텀을 보이고 있어 긍정적입니다. 반면 테더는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어 시장 유동성 측면에서 면밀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거시 경제적 관점에서 비트코인은 2025년 연간 하락세를 기록하며 전통 주식시장과의 높은 상관관계를 재확인했으며 이는 가상자산이 명실상부한 위험자산으로서의 지위를 굳혔음을 의미합니다. 2026년 미국 증시의 향방과 FOMC 인플레이션 완화에 따른 추가 금리 인하 논의는 암호화폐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핵심 변수입니다. 또한 오늘 예정된 18.5억 달러 상당의 BTC 옵션 만기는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은 위축된 심리 속에서도 특정 자산군의 기술적 반등 시도를 보이지만 거시경제 불확실성과 주요 옵션 만기 등으로 인해 여전히 하방 압력에 노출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는 기술적 분석에 기반한 시나리오일 뿐 시장 대응은 투자자 본인의 몫입니다. 거래량 22, 멎지펭귄 브리핑입니다. 최근 멎지펭귄은 시가총액 302원 내 24시간 등락률 1위를 기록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현재 16원에서 24시간 동안 13.14% 상승한 단기 반등세로 해석되며 거래량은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1차 지지선은 12원, 1차 저항선은 16원입니다. 현재 시장은 하락 추세 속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나 일목균형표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매물 소화 과정이 요구됩니다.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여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수 있는 위험 구간으로 판단됩니다. 상승 시 16원 저항선을 돌파한다면 추가 상승 여력이 발생할 수 있으나 돌파 실패 시 12원 지지선 테스트가 예상됩니다. 거래량 19위, 시바이누 브리핑입니다. 최근 시바이누는 24시간 동안 9.17% 상승하여 0.01원의 가격을 기록했지만 코인게코 데이터에서 주요 트렌딩 코인 목록에서 제외되는 등 시장 내 입지 약화 조짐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반된 시장 움직임은 벤징가 코리아 및 알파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실시간 정보와 챗GPT 5.2 기반의 2026년 전망 등 다양한 예측이 혼재하는 가운데 시바이누와 같은 투기적 성향 코인의 유기적 수요 부족 및 효용성 한계가 잠재적인 가치 하락 원인으로 분석되는 복합적인 배경을 가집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시바이누는 현재 하락 추세 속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나 일목균형표상 매물 소화가 필요하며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가 과매수 구간을 가리켜 단기 차익 실현 위험이 높습니다. 핵심 지지선은 0원, 1차 저항선은 0원이며 현재의 반등세가 0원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과매수 압력을 해소하지 못하면 하방 압력이 강화되어 0원 지지선 테스트 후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래량 18위 수이 브리핑입니다. 현재 수이는 2341원에 거래되며 24시간 동안 9.60% 상승하여 알트코인 시장의 반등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수이가 앱토스와 함께 메타 출신 개발자들이 개발한 무브 언어 기반의 신생 코인으로서 기술적 잠재력을 인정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이의 견고한 기술 기반과 알트코인 시장 전반의 긍정적 투자 심리가 상승세를 견인하고 있으나 단기적인 가격 급등으로 과매수 구간에 진입한 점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정적인 거래량을 보임에도 불구하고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가 모두 과매수 영역을 지시하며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상 수이는 하락 추세 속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며 일목균형표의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매물 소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핵심 지지선은 1959원이며 돌파해야 할 1차 저항선은 2325원으로 명확히 설정됩니다. 2325원 저항선 돌파 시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으나 돌파 실패 시 1959원 지지선 테스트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거래량 17위 칠리즈 브리핑입니다. 최근 칠리즈는 63원에 거래되며 24시간 동안 6.04% 상승하였고 장중 10% 급등하며 시가총액 상위 100위권에 진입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시장 흐름과 별개로 칠리즈, 캔톤, MIX 파이낸스 등 특정 알트코인들이 개별 수급 부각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별 종목 부각 현상은 시장의 특정 자산군에 대한 집중적인 관심이 발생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현재 시장은 기술적 분석상 강력한 상승 추세로 판단되며 이는 최근 칠리즈의 가격 상승과 시장 주목도를 뒷받침합니다. 거래량이 평소 대비 2배 이상 급증한 것은 시장 참여자들의 높은 관심과 함께 시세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거래량 급증은 현재 시점이 가격 방향성 결정의 중요한 변곡점에 해당함을 의미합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1차 핵심 지지선은 48원이며 1차 저항선은 64원입니다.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여 매수 심리가 강화되고 있으며 RSI 69.6은 중립적인 위치에서 추가 모멘텀을 기다리는 상태입니다. 64원 저항선 돌파 시 단기적인 추가 슈팅 가능성이 존재하나 48원 지지선 이탈 시 매도 압력 증가로 인한 하락 시나리오도 고려해야 합니다. 거래량 16위 제로베이스 브리핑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9만 달러 돌파 속보와 알트코인 강세 전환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되는 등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은 긍정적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로베이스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특별한 호재성 또는 악재성 뉴스는 현재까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제로베이스는 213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24시간 동안 4.48% 하락하며 전반적인 시장 흐름과 다른 제한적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개별적인 모멘텀 부재 상황에서 시장 전반의 큰 이슈에 반응하기보다는 숨고르기 장세가 이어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기술적 분석 결과 제로베이스는 현재 강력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여 매수 심리가 살아나고 있으나 거래량 감소로 큰 변동성보다는 횡보 가능성이 높습니다. RSI는 62.9로 중립적인 수준이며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기다리는 양상입니다.
단기 핵심 지지 라인은 180원이며 1차 저항 라인은 261원입니다. 상승 시나리오에서는 261원 저항선 돌파 시 추가적인 가격 상승이 가능하나 하락 시 180원 지지선 이탈 여부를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거래량 15위 에이다 브리핑입니다. 최근 카르다노 창립자 찰스 호스킨스는 암호화폐 시장의 대규모 성장을 전망했으며 외부 압력에 구애받지 않는 dApp의 중요성이 부각되는 가운데 ADA가 인프라 자산으로 언급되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 전망은 중장기적으로 ADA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하나 시장 전반의 광범위한 알트코인 시즌과는 거리가 멀다는 평가가 있어 단기적인 상승 모멘텀 유지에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기술적으로 볼 때 ADA는 현재 하락 추세 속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며 1차 지지선은 485원, 1차 저항선은 594원입니다. 현재 562원에 거래되는 ADA는 24시간 동안 8.70% 상승했지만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가 과매수 구간을 가리키고 있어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위험이 상존합니다. 만약 ADA가 1차 저항선인 594원을 돌파하여 안착할 경우 추가 상승 여력이 발생할 수 있으나 일목균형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있어 매물 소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반대로 485원의 핵심 지지 라인이 이탈될 경우 하방 압력이 심화될 수 있으므로 해당 가격대의 지지 여부를 면밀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래량 14위 두들즈 브리핑입니다. 현재 두들즈는 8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24시간 동안 4.94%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시장 전반에서는 두들즈의 전망, 급등 가능성, 호재 및 투자 전략에 대한 활발한 논의가 관찰되고 있으며 최근 두들즈 NFT가 9,361달러에 거래된 사실은 해당 생태계의 활동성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시장의 관심과 NFT 활동은 단기적 가격 변동성을 야기할 수 있으나 안정적인 거래량 흐름은 현재 가격대에서의 매물 소화 과정을 반영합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두들즈는 상승 중 단기 조정 국면에 있으며 일목균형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추가적인 매물 소화가 필요합니다. RSI는 38.1로 중립적이며 추가적인 모멘텀을 대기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현재 핵심 지지선은 8원이며 이 가격대가 유지될 경우 안정적인 기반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상승 시 1차 저항선인 10원을 돌파하는 움직임은 새로운 상승 모멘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가 될 것이며 거래량 동반 돌파 시 단기 슈팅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반대로 8원 지지선이 하향 이탈될 경우 추가적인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거래량 13위 아반티스 브리핑입니다. 최근 아반티스는 간밤에 주목받은 코인으로 언급되며 여러 커뮤니티 및 분석 채널에서 시황과 전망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반티스의 가격은 513원으로 24시간 동안 1.99% 상승한 10원의 변동폭을 기록했으며 이는 단기적인 시장의 관심과 함께 반등 시도가 나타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기술적 분석 결과 아반티스 시장은 하락 추세 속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며 거래량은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며 매수 심리가 회복되는 조짐이 관찰되고 있으나 RSI는 61.1로 중립적 위치에서 추가 모멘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주목해야 할 핵심 지지선은 288원이며 이 가격대가 유지될 경우 반등 시도를 지속할 수 있습니다. 1차 저항선은 644원으로 이 라인의 상향 돌파 여부가 단기 상승 추세 전환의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거래량 12위 플라즈마 브리핑입니다. 플라즈마는 비트코인 보안을 기반으로 BTC 담보 스테이블 코인 및 디파이 연동을 지원하는 비트코인 브릿지 출시 계획을 발표하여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 플라즈마의 가격은 280원이며 지난 24시간 동안 12.45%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브릿지 출시는 비트코인 생태계 내 디파이 활용성 증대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이는 알트코인보다 비트코인 선호도가 높은 현재 시장 동향과 일치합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플라즈마는 하락 추세 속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며 거래량은 안정적입니다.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여 매수 심리가 살아나고 있으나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 모두 과매수 구간을 가리키고 있어 단기 차익 실현 매물 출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핵심 지지선은 162원이며 1차 저항선은 263원입니다. 상승 시나리오에서는 263원 저항선을 돌파 시 추가 상승 여력이 발생할 수 있으나 과매수 구간으로 인한 단기 조정 가능성에 유의해야 합니다. 하락 시나리오에서는 263원 저항 돌파 실패 시 162원 지지선 테스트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거래량 11위 아르고 브리핑입니다. 최근 아르고는 업비트 실시간 데이터 기준으로 현재 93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24시간 동안 1.42% 상승했습니다. 동시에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서는 비트코인 도미넌스 하락에 따른 알트코인 강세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으나 알트코인 ETF 성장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도 공존합니다. 이러한 시장 전반에 혼재된 알트코인 전망 속에서 아르고는 24시간 동안 미미한 1원 상승을 기록했으나 이는 시장의 전반적인 하락 우위 기조 속에서 발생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거래량이 평소 대비 2배 이상 급증한 점은 단기적인 시세 변동성 확대를 예고하며 방향성 결정의 중요한 변곡점에 도달했음을 시사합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아르고는 현재 확실한 하락 우위 시장에 있으며 1차 지지선은 79원, 1차 저항선은 103원입니다. 상승 시나리오에서는 103원 저항선을 돌파 후 거래량이 동반되어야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확보할 수 있으며 하락 시나리오에서는 79원 지지선 이탈 시 매도 압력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현재 일목균형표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있어 매물 소화 과정이 요구되며 RSI 41.2는 중립적인 수준으로 방향성 결정을 위한 추가적인 촉매가 필요합니다. 거래량 12, 모나드 브리핑입니다. 최근 모나드는 코인데스크 보도와 모나드 재단의 블록체인 아키텍처 관련 소식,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 등 주요 플랫폼과의 통합 계획이 언급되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38원으로 24시간 동안 10.17% 상승한 모나드의 이러한 움직임은 긍정적 소식과 함께 유입된 매수 심리로 해석되며 거래량 지표가 평소 대비 2배 이상 급증하며 강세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볼 때 1차 지지선은 31원, 1차 저항선은 37원이 핵심이며 일목균형표 전환선 상향 돌파로 매수 심리가 강화되었으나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의 과매수 구간 진입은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을 유발할 수 있어 37원 저항선 돌파 여부가 관건입니다. 거래량 9위, 페페 브리핑입니다. 페페는 현재 0.01원에 거래되며 24시간 동안 20.45% 상승했고 비트코인 도미넌스 하락에 따른 알트코인 강세 전환 가능성 논의 속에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AFM 페페 관련 코인 언급 및 챗GPT 2026년 페페코인 예상 가격 예측 등이 나타나며 밈코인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환경 속 페페의 가격 급등은 알트코인 강세장 기대감과 밈코인 테마에 대한 투기적 수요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분석됩니다. 거래량은 평소 대비 2배 이상 급증하여 시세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으며 이는 방향성 결정의 중요한 변곡점에 도달했음을 시사합니다. 기술적 분석상 페페는 강력한 상승 추세에 있으며 일목균형표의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여 매수 심리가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그러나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 모두 과매수 구간을 가리키고 있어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위험이 존재합니다. 상승 시나리오에서는 현재의 매수 압력이 지속될 경우 추가 슈팅이 가능하나 하락 시나리오에서는 과매수 해소를 위한 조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AI 기술 분석상 핵심 지지 라인은 0원이며 돌파해야 할 1차 저항 라인 역시 0원으로 제시됩니다. 거래량 8위, 홀로월드에이아이 브리핑입니다. 최근 홀로월드 AI는 24시간 동안 27.70% 급등하며 124원을 기록했으며 이는 오픈 MCP 배포 및 AI 에이전트 활용 확대 등 2026년 1분기로 예정된 로드맵에 대한 시장의 기대로 해석됩니다. 이러한 가격 움직임은 평소 대비 2배 이상 급증한 거래량을 동반하며 단기적인 변동성을 확대하고 있으며 비트코인 등 주요 암호화폐 시장의 관망세 속에서도 홀로월드 AI가 자체적인 모멘텀을 형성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홀로월드 AI는 현재 하락 추세 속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며 1차 지지선은 87원, 1차 저항선은 117원입니다. 현재 가격 124원은 1차 저항선을 상회하는 수준이며 일목균형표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여 매수 심리가 강화되었음을 나타냅니다. RSI는 68.1로 중립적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나 거래량 급증은 시세 변동성 확대를 예고합니다. 상승 시나리오에서는 117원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전환될 경우 150원 이상의 단기 슈팅 가능성이 존재하며 하락 시나리오에서는 87원 지지선 이탈 시 추가 하락 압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 7위, 솔라나 브리핑입니다. 솔라나는 최근 이더리움과 함께 시장에서 예상보다 강한 성과를 보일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이 제기되고 있으며 엑스알피, 헤데라, 라이트코인 등과 함께 현물 ETF 출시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논의되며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온체인 분석업체 센티먼트는 솔라나를 포함한 주요 알트코인의 최신 주간 거래량을 면밀히 분석하며 시장의 활성도를 주시하고 있으며 일부 분석에서는 솔라나가 이더리움의 강력한 경쟁자로 부상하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이러한 긍정적 여론과 잠재적 ETF 기대감은 솔라나의 펀더멘털에 대한 신뢰를 강화하고 잠재적 기관 투자 유입에 대한 기대를 형성하며 단기 및 중기적 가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알트코인 현물 ETF가 비트코인 현물 ETF만큼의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분석 또한 존재하므로 시장의 과도한 기대 심리는 경계해야 할 요소입니다. 솔라나의 현재 가격은 19만 300원으로 24시간 동안 3.31% 상승하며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나 전반적인 시장 구조는 하락 추세 속에서 재정비하는 단계로 판단됩니다. 거래량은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지만 일목균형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위치하여 매물 소화를 위한 시간이 필요하며 이는 단기적인 가격 상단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RSI 및 스토캐스틱 지표는 현재 과매수 구간을 나타내고 있어 단기 차익 실현을 위한 매도 물량이 출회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이 지점은 잠재적 위험 구간으로 간주됩니다. 단기적으로 주목해야 할 핵심 지지 라인은 17만 4,864원이며 1차 저항 라인은 19만 4,436원입니다. 상승 시나리오를 가정한다면 19만 4,436원의 1차 저항선을 확실히 돌파하고 안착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확보하는 강력한 신호가 될 것입니다. 하락 시나리오에서는 핵심 지지 라인인 17만 4,864원이 하향 이탈될 경우 추가적인 매도 압력으로 인해 가격 조정이 심화될 수 있으므로 보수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거래량 6위, 도지코인 브리핑입니다. 도지코인은 현재 202원로 24시간 동안 9.78% 상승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으며 이는 비트코인의 사상 최고치 경신과 함께 알트코인 강세장이 예상된다는 분석 및 주요 암호화폐 전반의 상승세 속에서 나타난 움직임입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의 도지코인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 재조명되고 있으나 동시에 일부 분석가는 도지코인의 데드크로스 발생을 경고하며 30% 하락 가능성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상충하는 신호는 현재 도지코인이 하락 추세 속에서 반등을 시도하는 복합적인 시장 상황을 반영하고 있으며 24시간 동안의 가격 상승은 단기적인 매수 심리를 자극하고 있지만 근본적인 추세 전환으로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거래량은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나 일목균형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있어 추가 상승을 위해서는 매물 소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기술적으로 볼 때 도지코인의 핵심 1차 지지선은 171원이며 1차 저항선은 206원입니다. 현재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 모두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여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현할 수 있는 위험 구간으로 판단되며 만약 1차 저항선인 206원을 성공적으로 돌파할 경우 추가 상승 여력이 발생할 수 있지만 과매수 구간으로 인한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반대로 1차 지지선인 171원이 이탈될 경우 하락 추세가 재확인되며 추가적인 가격 조정이 불가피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 5위 테더 브리핑입니다. 최근 테더는 분기별 이익의 최대 15%를 비트코인 매입에 사용하는 전략을 지속하며 주목받고 있으며 업비트는 테더골드를 BTC, 테더, 원화 마켓에 상장했고 현재 테더의 가격은 1,446원으로 24시간 변동률 마이너스 0.34%를 기록했습니다. 테더의 비트코인 축적은 스테이블 코인 안정성 강화를 위한 움직임으로 해석되며 테더 발행 및 결제 사용 증가는 테더 생태계 확장을 의미하지만 거시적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 추세는 잠재적 간접 영향 요인입니다. 기술적으로 시장은 확실한 하락 우위에 있으나 주요 보조지표가 침체권을 나타내며 저평가 구간으로 판단되며 단기 핵심 지지선은 1,441원, 1차 저항선은 1,509원으로 이탈 및 돌파 여부에 따라 각각 1,430원대 초반 하락 또는 1,520원 이상 상승 시나리오를 예측합니다. 거래량 4위 이더리움 브리핑입니다. 최근 이더리움은 미국 현물 ETF로 7,211만 달러의 순유입을 기록하며 기관 투자자들의 탄력적인 수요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동반 반등과 함께 투자자들의 공포심리 완화를 시사하며 알트코인 강세 흐름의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 관련 소식이 있었으나 시장 영향은 제한적인 것으로 보이며 3.9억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 옵션 만기가 임박했으며 풋, 콜 비율은 0.62, max pain 가격은 2,950달러로 단기적인 가격 변동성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현물 ETF로의 지속적인 자금 유입은 이더리움에 대한 기관의 신뢰와 장기적인 가치 재평가 가능성을 구조적으로 지지하며 시장의 위험 회피 압력 속 긍정적인 반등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임박한 대규모 옵션 만기는 특정 가격대에서 매도 압력을 유발하거나 시장 참여자들의 포지션 조정을 촉발하여 단기적인 변동성을 확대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은 451만 5천원이며 기술적으로 하락 추세 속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나 일목균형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있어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합니다. 핵심 1차 지지선은 417만 2,050원이며 1차 저항선은 457만 450원입니다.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 모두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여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현할 수 있는 위험 구간으로 판단됩니다. 상승 시나리오에서는 현재 451만 5천원 대비 1차 저항선인 457만 450원을 안정적으로 돌파할 경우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으나 과매수 지표를 감안한 신중한 접근이 필수적입니다. 하락 시나리오에서는 1차 지지선인 417만 2,050원 이탈 시 추가적인 가격 조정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 경우 다음 지지선에 대한 확인이 요구됩니다. 거래량 3위 스토리 브리핑입니다. 업비트가 2025년 12월 30일 상장 폐지 예정인 국내 토큰 7개 목록에서 스토리를 제외하고 10개 토큰 중 하나로 유지를 결정했습니다. 이는 스토리에 대한 시장의 신뢰도를 높이는 중요한 긍정적 소식이며 알트코인 강세장 도래 가능성에 대한 전반적인 시장의 기대감과 일치합니다. 업비트의 유지 결정은 스토리의 장기적인 유동성 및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분석되며 현재 실시간 가격 3,007원 및 5.43%의 24시간 상승률에 일부 반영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나 알트코인 ETF의 비트코인 대비 성장 제한 가능성과 같은 거시적 시장 우려는 단기적 상승 모멘텀에 제약을 가할 수 있습니다.
현재 스토리는 하락 추세 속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며 거래량이 평소 대비 2배 이상 급증하며 시세 변동성이 확대되는 중요한 변곡점에 도달했습니다. 기술적으로 1차 지지선은 1939원이며 1차 저항선은 2883원입니다. RSI는 68.3으로 중립적 위치에 있으나 일목균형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있어 추가 상승을 위해서는 매물 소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상승 시나리오에서는 1차 저항선인 2883원을 돌파하고 지지력을 확보할 경우 단기 슈팅 가능성이 존재하며 다음 저항선은 3,500원 수준에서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락 시나리오에서는 1차 지지선인 1939원이 하향 이탈될 경우 하락 추세가 심화될 수 있으며 다음 지지선은 1,500원 수준에서 재확인되어야 합니다. 현재 가격인 3,007원은 1차 저항선을 상회하는 상태로 단기적으로는 2,883원 위에서 안정적인 지지력 확보 여부가 중요합니다. 거래량 2위 비트코인 브리핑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1억 3,013만 1,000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지난 24시간 동안 1.01% 상승한 130만 1,000원의 변동률을 기록한 가운데 월가의 2026년 장밋빛 전망과 15만 달러 돌파 예측, 그리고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반등에 따른 알트코인 강세 및 공포심리 완화 뉴스가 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움직임은 비트코인 도미넌스 하락세 전환 가능성과 함께 광범위한 암호화폐 시장의 회복세를 시사하며 최근 9만 달러 돌파와 같은 긍정적 기사 흐름은 투자자들의 심리 개선에 기여하고 있으나 특정 뉴스의 시점과 예측은 항상 재검토되어야 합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비트코인 시장은 현재 하락 추세 속 반등을 시도하는 단계로 거래량은 안정적이나 일목균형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며 RSI 44.7은 중립적 모멘텀을 나타내고 있어 1차 지지선 1억 2623만 7,934원 이탈 시 추가 하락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하고 1차 저항선 1억 3271만 566원 돌파 시 강한 상승 동력을 확보할 수 있으며 이 구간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거나 반대로 매도세가 우세할 경우 각각 단기적인 추세 전환 또는 하락세 지속 여부가 결정될 것입니다. 거래량 1위 엑스알피 브리핑입니다. 엑스알피는 최근 ETF 시장에서 11억 달러 이상의 자금 유입을 기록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았으나 동시에 실질적 효용 입증 없이는 도태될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경고와 2026년 폭발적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반된 시장의 기대와 우려는 현재 2879원에 거래되며 24시간 동안 5.69% 상승한 엑스알피의 가격의 혼조세로 반영되고 있으며 특히 단기적인 가격 반등은 추세 전환이 아닌 매도 기회로 해석될 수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기술적 분석 결과 엑스알피 시장은 하락 추세 속 반등을 시도하며 거래량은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지만 1차 지지선은 2621원, 1차 저항선은 2946원으로 설정되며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위치하고 RSI 및 스토캐스틱 지표가 과매수 구간을 가리키므로 단기 차익 실현 매물 출회에 대비해 2946원 돌파 후 안착 여부와 2621원 지지 여부가 핵심적인 투자 판단 기준이 됩니다. 오늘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냉철한 판단으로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